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가족여행을 하는 날입니다. 예, 남양주로 여행을 갑니다. 이동해서 촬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남양주 도착했습니다. 무타리가 유치원 끝나고 같이 오느라고 좀 늦었어요. 지금 저녁 7시 정도 되는데 저희는 숙소에 들어가기 전에 여기 남양주에 큰 찜질방이 있다 그래갖고 여기서 좀 씻고 놀다가 저녁도 먹고 그러고 체크인을 할 예정입니다. 네, 이렇게 찜질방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너무 늦어가지고 먼저 식사를 하려고 이렇게 식당에서 준비하고 있어요. 네, 우리 무타리는 스팸 정식, 정이와 저는 제육 쌈밥 정식입니다. 미역국도 있고 먹어볼게요.
임재용의 먹방에?
임재용의 먹방. 우리 무타리 아주 잘 먹죠. 스팸을 먹고 있습니다. 밥을 다 먹고 입가심용으로 이렇게 식혜 주문했습니다. 예, 이렇게 토굴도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상당히 아늑합니다. 예, 여기는 이렇게 찜질방에 정글짐이 있어요. 아기 놀이방이 있는데 무타리가 놀러 들어가고 있습니다. 우와, 신나게 놀고 있는 무타리. 출발! 우와, 여기 짚라인도 있습니다. 이야, 오토바이 놀이기구를 타고 있는 우리 무타리. 미끄럼 타는 우리 무타리. 미끄럼틀, 원형 미끄럼틀인데 그냥 걸어 내려오네. 신나게 뛰어서 식혜 먹고 있는 무타리. 와, 여기는 이렇게 코인 노래방도 있어요. 와, 여기 이렇게 오락실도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농구 게임기. 굉장히 좋은 찜질방이죠. 네, 이렇게 목욕까지 마치고 찜질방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네, 이제 밤 10시가 넘었는데 체크인하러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저희는 3층이고요. 운치 있는 그레이 계열의 복도입니다. 노출 콘크리트 같은 느낌도 나는데 굉장히 운치 있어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남양주 호텔 더 메이. 짜자잔. 와, 대리석에 완전 화이트 톤, 엄청 깨끗한 느낌의 호텔입니다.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의자가 있고 탁자, 짐을 내려놓고 이렇게 더블 베드 하나, 그리고 싱글 베드 하나, 그리고 전면에 이렇게 TV가 있고요. 커피포트, 그리고 여기 냉장고가 있겠죠. 네, 물이 있고 이쪽이 화장실 샤워실입니다. 아주 하얗고 깔끔한 화장실. 이쪽은 세면대, 드라이기까지. 그리고 이쪽이 샤워부스입니다. 블링 블링하죠. 깔끔한 샤워부스입니다. 이쪽에는 창문이 있는데 창문 이렇게 시트지가 붙어 있어요. 그리고 바깥에 이렇게 남양주의 야경이 있습니다. 남양주 city view. 저희는 이렇게 체크인을 마치고 짐을 다 풀었습니다. 네, 오늘 일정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다시 이어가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둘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아침은 꼬마김밥 배달시켰고요. 오는 대로 아침을 먹고 하루를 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침이 도착했습니다. 꼬마김밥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짐을 다 챙기고 체크아웃 준비를 마쳤습니다. 네, 오늘은 오전에 고양이 카페를 좀 가서 놀다가 점심 먹고 오후 일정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남양주의 고양이 카페에 왔습니다. 벌써부터 고양이들 보이기 시작하죠. 입장해 볼게요. 와, 입구에 굉장히 큰 산타 모양이 있습니다. 와, 핑크뮬리가 있네. 핑크뮬리가 있고 여기는 입구에 이렇게 수족관이 있습니다. 남생이다. 남생이 잉어들. 비단잉어라 그래야 되나? 저희는 이제 고양이 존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야, 고양이 겁나 이쁘다. 안녕.
만져도 돼?
만져봐. 좀 만질게. 야, 얘네 왜 이렇게 귀티나게 생겼냐? 고양이들이 우아하다, 우아해. 되게 부잣집 고양이들 같아. 영상으로만 봤던 스핑크스 고양이. 야, 되게 포스 있다. 카리스마 있지 않아? 스핑크스에 관심을 보이고 있는 무타리. 도망간다. 에잉. 유독 스핑크스를 좋아하고 있는 우리 무타리. 계속 이 친구만 따라다니고 있어요. 우리 무타리가 하도 어필을 했더니 우리 스핑크스가 무타리한테 이렇게 안기고 있습니다. 마음에 들었네, 서로. 카페 전체적인 분위기입니다. 해가 잘 들어와서 따뜻하고 아늑해요. 고양이가 너무 이뻐서 고양이 주려고 이렇게 닭가슴살 구입했습니다. 닭가슴살 들고 있는 거 보고 슬슬 고양이들 모이고 있죠. 한 마리당 하나씩. 스핑크스 왔다. 무타라, 무타리 사랑 스핑크스 왔다. 와!
<laughs> 이렇게 낚아채네.
<laughs> 하나씩 줘야 돼, 하나씩.
어머나, 제가 잘 채가네, 자꾸.
아이고.
아이고, <laughs> 두 손으로 먹네.
야, 두 손으로. 야, 이 친구들은 그냥 제발 달라고 그냥 무타리만 바라보고 있는 고양이들.
고맙다.
예, 여기는 아래층 동물원입니다. 고슴도치가 다 들어가서 자고 있네. 와, 여기 여우가 있어요. 마블 여우래. 야, 되게 이쁘다. 마블 여우. 그리고 여기는 와, 리트리버 아니야? 골든 리트리버. 여기는 아기 사슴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기 사슴. 그리고 여기는 기니피그. 기니피그 엄청 많고 여기는 진짜 피그. 미니 돼지네요. 와, 그리고 여기는 토끼가 이렇게 이렇게 엄청 크죠. 청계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미어캣. 와, 이렇게 상황을 잘 살피는 미어캣. 큰 파충류들도 있습니다. 엄청 큰 도마뱀이 있고. 와, 여기는 라쿤이 있는데 와, 엄청 크네. 나 이만한 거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무타라, 이건 코아티래. 이거 한번 보고 가. 개미핥기 같기도 하고 약간. 야, 와, 앵무새. 우와, 무타라 밥 어떻게 주냐 이거? 우와, 다 몰린다. 와, <laughs> oh my god. 그렇게 주는 거 맞아? 와, 와, 무타리 그거 할 줄 알아? 아, 무타리 할 줄 아는구나. 와, 쫑이한테 다 달라붙은 우리 앵무새들. 야, 우와, 한 번에 날아가기. 와, 한 번에 날라오기. <laughs> 네, 실컷 놀고 이제 밥 먹으러 왔습니다. 오늘 점심은 스테이크 덮밥, 히레가스 정식입니다. 먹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식사를 마쳤고요. 오늘 마지막 일정 뽀로로 테마파크 여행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뽀로로 파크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뽀로로 테마파크. 뽀로로 테마파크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바로 전면에 뽀로로 공연이 진행되고 있어요. 구경해볼게요. 뽀로로 공연을 보고 있는 우리 무타리. 미끄럼 타러 가는 무타리. 자, 올라가봐. 무타리 출발. 자, 내려오고 있는 무타리. 여기는 트램벌린 타는 곳입니다. 트램벌린 타는 곳. 우와!
아, 잘했다.
네, 이쪽은 롤러스케이트장입니다. 걸음 많은 무타리. 그런데 무타리가 롤러스케이트 처음 타봐가지고 앞으로 잘 못 가고 있네. 화이팅! <laughs> 제자리. 와, 와, 와.
천천히 가라.
네, 이렇게 롤러스케이트를 마지막으로 테마파크 일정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 저녁 먹으러 이동할게요. 오늘 저녁은 반계탕 그리고 서울국밥입니다. 그리고 뚝배기 불고기. 이야, 먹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저녁 식사를 마지막으로 저희 가족 남양주 여행 모든 일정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이제 어두워졌는데 얼른 집으로 출발하도록 할게요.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